할게요. 주지 않고 앞으로 당겨주실게요. 어깨 내려서 정면 바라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않고 앞으로 한 가지 만들어 주실게요. 하나, 둘, 셋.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바라보시면 돼요. 둘, 셋. 앞으로 나란히 밀어주시면서 기다리는 스트레칭. 하나, 둘, 바닥을 좀 누르셨으면 호시수를 다시 잡고 왼손만 중앙 잡으실게요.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뻗고 왼쪽 팔꿈치 편 상태로 뒤쪽 시선 바라보시면서 중앙으로 멀리 돌리시고 후 마시고 정면으로 돌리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둘, 둘 눌러주시면서 다음 정면이 팔꿈치 당겨주시면서 뒤로 내쉬고 후 마시고 정면 둘, 팔꿈치 돌려주시고 발등 바닥 먼저 앞에 힘있는 상태 잡으시고 앞에 있는 쿠션 넓게 잡아서 준비하시면 돼요. 발등이 바닥에서 내쉬고 여덟 번 내려올게요. 하나, 마시고 셋, 넷, 후, 둘, 엉덩이 처지지 않게 힘 주시면서 뒤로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 돼요. 자, 이제 오른발만 천장 위로 뻗어요. 마시고 무릎 접어서 내려가요. 다운, 내쉬고 up, 둘, down, up. 둘, 좋아요. 셋 진행하고 있는 왼전 펴서 네, 엉덩이 계속 받쳐주셔야 돼요. Up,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밝게 포인하시고 내쉬고 up 뻗어서 유지요. 하나, 무릎 펴고 있죠. 둘, 몸통 상승해서 셋, 발바닥만 올려놓으시고 좋아요. 허벅지 안쪽 힘으로 다섯, 무릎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여섯, 무릎 고정 마시고 다시 일곱, 힘드시면 양손 핸들 잡고 가능하시면 왼손은 골반 짚어주세요. 무릎 바깥으로 열어서 마시고 준비. 허벅지 안쪽 힘으로 내쉬고 올라오실게요. 후, 마시고 바닥에서 어깨 내려오시면서 1cm 당길게요. 둘, 왼쪽 엉덩이 힘을 주셔야 돼요. 셋, 상체가 왼쪽으로 천천히 양손 넣어서 골반 제일 높은 부분에 발손 엎드려 주실 거예요. 중간에 골반 다리 벌려주고 발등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골반 높이 맞춰주셔야 돼요. 어깨 내리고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게 아랫배를 살짝 말아넣어. 앞에 있는 사다리 양손으로 세 번째 사다리 잡아주세요. 가슴은 아래로.
진짜 하늘 맑다.
뚜규 뚝 <laughs> 치가요. 일로 일로 가자. 자볼래. 여기 리뉴얼 했대.
아, 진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한강 안녕. <laughs> Life goes on. 한강이다.
Something pretty And I know some say this day is arbitrary.
지하철 가는
But it's a good excuse for our love to use.
여긴 청담대교 밑이에요.
Baby, I know what to do.
보여.
Baby, I will love you, I love you, I love
퇴근하고 오는 사람들, 우리처럼?
이거
너무 좋지.
love. I don't need those things.
서울 생각마루가 있대.
I don't need no
너무 놀러 가고 싶었어, 오늘은.
진짜?
ring. I don't need anything but you and me.
펭귄도 있다. 펭귄.
'Cause in your company, I feel happy, oh so happy and
한강을 바라보며 저녁 먹기. 노상.
아니야.
complete. Oh, and it's a good excuse for our love to use.
고마워.
Baby, I know what to do. Baby, I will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너무 좋다. 퇴근 후에 한강이라니.
And it's a good excuse for our love to use.
뭐라고?
Baby, I know what to do.
토끼.
Baby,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고마워. 나 앉을게. 난 디톡스 중이니까 샐러드.
So won't you be my honeybee, giving me kisses all the time.
한강에서 치맥이 아니라 샐러드라니. 건강해지겠다.
Be mine, be mine, Valentine.
너무 좋다.
서울, 서울, 서울.
So won't you be my honeybee, giving sweet kisses all the time. Be mine, be mine, Valentine. Oh, be my Valentine.
영상 간다. 금요일 밤. 알라딘.
알라딘.
나 근데 알라딘 기억이 안 나.
나도 내용 기억 안 나.
지니밖에 없어.
나도.
네, 계속 막 소원 빌어. <laughs> 무슨 소원 빌었어?
기대된다, 알라딘. 재밌게 보고 가야지.
허씨는 화장실에 갔어요. 혼자 찍어야지. 알라딘이야. 영화관 오랜만이야.
어벤져스 이후로.
응.
맨인블랙도 알라딘을 보고 나왔는데 후기가 어때요? 나는 일단 음악이 너무 좋았고 윌 스미스가 드립치는 게 너무 재밌었어.
어, 맞아. 그거였어.
역시 지니의 역할이 짱이야.
그 역시 디즈니 영화야.
그리고 결론적으로 나한테도 지니 램프가 있었으면 좋겠어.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laughs> 오빠 세 가지 소원 있다고 하면 뭐 빌 거야?
세 가지 소원이 있다면 일단 나에게 100억의 재산만 딱 줬으면 좋겠어.
어. 뭐야, 저번에 10억이라며.
아니, 이건 램프잖아.
아, 램프니까 100억? 알았어.
100억의 자산을 주고
어. 두 번째 소원은?
평생 자기랑 행복했으면 좋겠어.
어머. 마지막 소원은?
내 주변 사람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
아, 그렇게 그게 끝이야?
응.
올.
그것만큼 행복한 게 어딨어. 자기는.
나? 나는 평생 일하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고.
응.
그럼 두 번째는 그러면 돈.
나도 100억인데 자기도 또 따로 벌어? 따로 얻을 거야.
나는 100억이 아니고 진짜 다 누리고 쓸 수 있을 만큼 있었으면 좋겠어.
구체적이어야 해.
구체적이어야 되네?
아까 지니한테 소원 <laughs> 그래.
그럼 1조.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절대 안 죽었으면 좋겠어. 불사조가 됐어. 평생. 평생 늘, 평생 안 죽고 그렇게 누리고 사는 좋겠어.
불로장생.
어, 불로장생.
<laughs> 우리의 소원은 여기까지.
그래. 그럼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서 안녕. 지니. 뿅.